정치란 나의 인생, 나의 삶. 근데 정청래만 그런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대의 참 겸손인, 참 방송인, 참 정치인 정청래입니다. 저는 원래 반공소년이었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근데 대학 들어와서 학보사 기자 시험을 쳐서 합격을 하고 학보사 기자 생활을 했어요. 뭐 기획 기사도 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인문 사회과학 서적을 많이 읽게 됐어요. 근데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고등학교 때 배웠던 것과는 사회가 돌아가는 구조라든가 진실 이런 것이 뒤바뀌어져 있었어요. 목포교도소에서 2년 살다가 만기 출소. 투쟁수단은 단식이었어요. 그래서 감옥에서 2년 살면서 감옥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몸으로 싸우는 수밖에 없어요. 감옥 살면서 그렇게 단식 투쟁한 날짜를 다 세보니까 45일간 했더라고요. 91년도에 엄청난 사건이 벌어져요. 강경대 열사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명지대 학생 강경대 학생을 전경이 쇠파이프로 때려서 죽입니다. 그래서 노태우 정권 때 노태우 정권의 공안정국이 형성되고 많은 학생들이 죽음으로 항거를 하게 돼요. 그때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나도 어쩌면 밖에 있으면 저는 극한 투쟁을 선택할 수도 있었을 텐데 1.04평 감옥에 있는 내 자신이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87년 이전에는 국민에게 대통령 투표권이 없었어요. 87년 6월 항쟁 과정 속에서 박종철 열사도 이한열 열사도 나오는 거예요. 수천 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의 피값이에요. 근데 내가 쟁취하지 않았더라도 나보다 먼저 살아간 사람들이 그 투표권 하나를 얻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희생을 해야 됐거든요. 그게 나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소중함을 잘 몰라요. 그때 불현듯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기왕에 왔다 가는 인생, 미미한 내 개인의 목표가 아니라 좀 더 큰 인생의 목표, 좀 더 큰 보람 있는 의미 있는 삶, 이게 뭘까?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근데 최종적으로 손에 잡혔던 것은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정치는 나와 상관없는 일이야. 이건 정치를 모르는 거예요. 정치는 나와 직접적인 관계가 많아. 내 인생을 좌지우지해. 그게 정치를 아는 거예요. 한반도 평화가 나하고 무슨 상관이지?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근데 한반도에 평화가 오잖아요. 그러면 남북 군사적 긴장 상태가 낮아지잖아요. 약화되잖아요. 내 삶이, 내가 숨을 쉬고 있는 한 정치를 하거든요. 나 하나쯤이야. 나 혼자 해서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사회를 구성해야 그 사회 구성원의 일원으로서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20대의 목소리를 자기가 내야, 같이 내야 20대가 아프구나, 아, 이렇게 취업의 문이 좁구나, 그걸 자기가 한 목소리를 내면 너무 약하잖아요. 집단적으로 세력이 목소리를 냈을 때 국회의원들은 표 가지고 움직여요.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의 수가 많아지는 과정, 이게 민주주의예요. 한 사람이 지었느냐, 소수가 지었느냐, 다수가 지었느냐, 전체 국민이 지었느냐, 전체 구성원이 지었느냐, 이게 민주주의의 발전 과정이에요. 국회의원들도 국회의원 당선되면 제일 먼저 성인지 교육을 받아요. 10년, 20년, 30년 전에는 생각도 못한 컨셉이에요. 근데 지금은 누구나 다 성인지 교육을 받아요. 그런 것처럼 갑질하면 안 된다는 갑질 인지 교육을 해야 되는 때가 온 거예요. 그걸 요구하더라고요. 그런 법을 한번 입법화하는 것도 한번 노력해보자. 저는 그 얘기를 듣기 전까지는 아, 이것을 입법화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그 얘기를 한 친구 때문에 만약에 그 법이 만들어진다면 그 친구는 대한민국 사회에 엄청난 기여를 한 거예요. 갑질 못하는 그런 교육을 받고 그런 문화가 사라진다면 그 친구는 엄청난 정치를 하게 된 거죠. 그게 인생의 마지막의 로망이에요.